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3장 1절 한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할렐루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위한 그것을 위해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부활절 전날인 3일까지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면서 경건하게 보내는 고난주간입니다. 오늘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본문의 말씀은 다시 말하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저는 특별한 열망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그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설교하는 것입니다. 존귀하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만큼이나 감동적이고 충격을 주고 눈물이 나게 하고 정말 내 가슴을 뜨겁게 하고 그리고 내 삶을 바꿔버리고 내 생각을 뒤집어 놓는 사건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만큼 나를 진하게 감동시키는 사실이 세상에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날의 기독교는 양쪽으로는 성장을 했고 겉모양은 화려하게 부흥을 했지만 그 십자가의 감격과 능력은 점점 더 쇠퇴해서 이 세상에 영향력을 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세상에서 도덕적 비난의 소리가 들리고 있고 교회가 부패와 비만의 증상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기독교가 이렇게 점점 더 무기력해지고 그 힘을 발휘를 하지 못하고 있을까? 좀 더 경건하고 좀 더 존경받고 좀 더 영향력 있는 그런 종교에서 조금씩 밀려나고 있는 것일까? 그것은 바로 기독교의 복음이 변질되어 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꿔진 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꾼 것도 성경을 바꾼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예수를 믿고 성경을 믿고 복음을 믿는 그것이 순수해지지를 않고 그것이 너무 형식적이 되고 그것이 너무나 하나의 습관처럼 돼가고 있다는 거죠.
옛날에는 십자가를 바라보면 눈물도 흘렸는데 요즘에는 눈물도 나지를 않고, 옛날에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갔는데 요즘에는 그런 모습들이 점점 더 사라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기독교의 변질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기독교 복음의 변질은 다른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변질입니다. 십자가는 기독교의 중심입니다. 상징입니다. 핵심이고 중심점이에요. 즉 원심인 것입니다. 근데 이 원심이 분명하지 않으니까 돌이 제멋대로 날아다니는 거예요. 초점이 없으면 방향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교회는 부흥을 했고 성도 수는 많아졌고 건물도 많아졌지만, 과거에는 기독교가 정치, 경제, 사회의 모든 면에 있어서 선한 영향력을 주었지만 오늘날에 있어서는 실제로 영향력을 주지 못하는 이유가 기독교의 핵심과 기독교의 본질과 기독교의 중심인 이 십자가가 점점 더 가리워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의 이 참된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의 첫머리에 대제사장이라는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왜 중요하냐 하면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은 인간을 대표해서 속죄하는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성경은 창세 이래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제사적 관계로 표현을 합니다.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한 마리의 짐승을 죽여 그 피로 제물을 삼으시고 아담과 하와의 육신이 당장 죽는 것을 면하도록 하는 예식을 하나님께서 친히 거행을 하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시고 그 몸으로 단번에 제사를 지내실 대제사장 메시아가 이미 예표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리기 시작한 이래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등 그 후손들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 생활을 할 때도 제사를 드릴 성막을 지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 후손에게 제사의 임무를 맡겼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그들 신앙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제사 사역의 완성은 어디에서 이루어졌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시편 110편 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라고 합니다.
살렘 왕이시요 평강의 왕 멜기세덱은 오실 대제사장 메시아의 예표였던 거죠. 그것을 지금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레위의 계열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른 대제사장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6장 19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반드시 죄에 상응하는 그 무엇을 제물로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다른 짐승의 피를 드리지 아니하시고 친히 자신의 몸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뭐라고 그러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라고 그렇게 말했던 거예요. 대제사장들은 인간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그때마다 죄 없는 짐승을 잡아야만 했고 자기 자신도 먼저 그 피로 정결케 하고 나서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제물로 드려서 그 피로 단번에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십자가라고 말할 때에 그 십자가란 무엇인가 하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란 뜻인 것이에요. 여러분, 십자가는 나무입니다. 십자가는 저주이고 십자가는 수치예요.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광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부끄러운 것이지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는 자랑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라고 말할 때 그거는 뭐냐 하면 저주스러운 십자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는 자랑스러운 것이고 그 십자가는 영광스러운 것이고 그 십자가는 놀라운 능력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7절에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사람의 지혜와 지식으로 이성적으로 받아들이는 십자가는 십자가가 아니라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로 아는 것이다. 사람의 말로 전해지는 것은 십자가가 아니다. 십자가는 설명이 되지 않는다. 설득당하지 않는다.
아무리 십자가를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이해를 하려고 해도 그것은 인간의 이해일 뿐이다. 그럼 어떻게 이해하느냐? 하나님의 지혜로만이 이 영광스러운 십자가는 드러나는 것입니다. 발견되는 것입니다. 아무 능력이 없던 하나의 나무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와 눈으로 이걸 보면 깨달아지고 발견되어지고 이해되어지고 놀랍게도 능력이 거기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학문은 학자의 것입니다. 학자는 지혜를 말하고 논리를 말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지혜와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자의 학문적인 영역에 십자가가 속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학자라고 해서 잘 알아듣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누가 알아듣느냐? 성령 받은 사람이 알아듣습니다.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보이는 그 십자가가 믿는 사람의 그 눈에는 그것이 구원의 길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이고 하나님의 지혜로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2004년도에 교회 여름 수련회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저를 목회자로 불러주셔서 그동안 하고 있던 음대 대학원 과정을 그만두고 신학교로 가려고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근데 과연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겠는가라고 새벽같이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하루는 이상하게 그날따라 기도의 문도 막히고 해서 그냥 멍하니 강대상 위에 있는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때 내 마음 가운데 이런 음성이 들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왜 네가 하려고 하니? 너의 구원을 네가 이뤘니? 다 내가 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염려하지도 걱정하지도 말아라. 그때부터 마음속에 평안이 찾아오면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부르신 그 부름에 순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때부터 늘 기도하기에 앞서 먼저 10분이고 5분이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께서 받으신 그 고난을 묵상하고 기도를 하는 습관이 생겼는데, 특별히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왜 이런 고통을 나에게 주시냐고 묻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한번 딱 쳐다보면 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과 고통과 그 말 못할 역경보다도 정말 수만 배나 더 큰 고난과 고통을 묵묵히 당하신 그 예수님을 생각할 적에 이렇게 말로 표현하기도 말로 설명하기도 힘든 그 모진 고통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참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이루신 우리 주님의 구원을 늘 생각하면서 힘들 때마다 그 십자가로부터 새로운 힘과 새로운 능력을 받는 것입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저의 사모도 저와 똑같은 심정으로 주님께로부터 사명을 감당하기 어렵다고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리다가 어느 날 십자가를 바라봤을 때 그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면서 돌아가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생생하게 보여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실제 눈으로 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신앙의 본질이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과 그분의 십자가를 내 마음의 중심에 놓고 날마다 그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을 가까이 가서 보는 것이고, 그 보는 데서 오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그것을 유지하고 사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번 고난주간만큼은 날마다 10분 동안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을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이에요. 물론 지금은 우리가 교회에 나갈 수 있는 형편에 있지 않다 하더라도 정말 인터넷을 통해서라도 십자가 사진을 놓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깊이 있게 한번 묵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뭘 달라 뭘 달라 이렇게 요청하기 바쁜 우리의 기도가 그 예수님의 고난을 깊이 바라보고 묵상할 적에 거기서 나오는 엄청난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자의 삶의 힘과 에너지가 거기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의 능력과 은혜가 거기서 흘러나오는 것을 저와 제 아내가 체험한 것처럼 여러분도 반드시 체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 십자가에서 오는 은혜와 능력을 구체적으로 다음 세 가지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세상을 사는 힘을 얻습니다. 여러분, 세상살이가 얼마나 힘듭니까? 특히 요즘 같은 때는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 전쟁을 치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세상적으로 꽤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예외 없이 힘들게 삽니다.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더 쫓고 쫓기는 경쟁사회에 피곤해서 단 하루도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서민층이 사는 것이 어렵고 고달픈 것은 당연하다고 하겠죠. 무능한 자신을 탓하면서 남보다 앞서지 못하는 자신이 원망스럽고. 그러나 부자나 서민이나 모두 세상을 사는 데는 어떤 힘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리고 그 힘은 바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보이신 그 사랑을 내 마음에 체험할 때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이 생기고, 자존심을 살려주는 힘, 절대 기죽지 않게 하는 힘, 털썩 주저앉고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다시 붙들어 일으켜 세워주는 힘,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며 감사할 수 있게 만드는 힘, 이런 힘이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깨달으면 나는 경쟁에도 뒤처지고 쓸모없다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주님은 나에게 나는 네가 얼마나 좋은지, 나는 네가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었단다. 너는 그 사실을 잊어버렸니? 내 사랑에 만족하지 못하겠니? 내가 이만큼 너를 사랑해 주는 것만큼 너는 행복하지가 않니? 내가 인생의 짐이 무겁다고 투덜거리는데 나는 너보다 더 무거운 짐을 지고 십자가를 참았는데 조금만 더 인내하며 참아보렴. 장차 하늘의 영광은 세상과는 비교조차 안 된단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이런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내가 이렇게 소중한 존재임을 깨닫는다면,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소중하게 보시는구나, 이 사실을 깨달으면 나는 절대 아무렇게나 나를 비하하면서 그렇게 시시하게 인생을 살 수는 없을 겁니다. 비록 가난하더라도, 비록 병들었더라도, 비록 실패했더라도 나는 소중한 존재야. 이렇게 세상 사는 힘이 부쩍부쩍 생기면서 정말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과 같은 그런 새 힘을, 새 능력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거룩한 힘을 얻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고 해도 우리는 죄를 범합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범하는 죄와 믿은 후에 범하는 죄는 차원이 틀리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빨리 회개하고 다시는 그런 죄를 범치 않겠다고 노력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성화의 삶인데, 여러분 하루 10분만 조용히 십자가를 묵상해 보십시오. 나의 정과 욕심이 이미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못 박혔다는 그 사실을 묵상하게 되면 거기에서 거룩한 힘이 나오고 그것으로 세상의 유혹을 이기는 그런 힘이 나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성령의 역사로 거룩한 힘이 생기는 거지요. 그러므로 예수를 깊이 생각하면 죄의 유혹도 이길 수 있는 그 거룩한 힘이 흘러넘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희생하며 사는 힘을 얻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는 그 주님의 말씀처럼 나 자신을 위한 이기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자신이 아닌 이웃을 바라보게 되고 그 이웃을 위해서 희생하며 사는 그런 힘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바빠도 하루 10분간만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바라보게 되면, 그러면 나도 한 알의 썩어지는 밀알처럼 희생할 수 있는 그 힘이 내 속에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사람은 성령께서 자기를 고난의 자리로 이끌어 가신다 할지라도 그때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면서 적극적으로 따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번 고난주간만큼이라도 하루 10분씩, 아니 하루 5분씩만이라도 이 자랑스러운 십자가 깃발 아래로 모이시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 여러분의 모든 생애를 고정시켜 놓고 그분의 뜻을 알고 그분의 뜻을 이루는 그 삶을 살아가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영원한 대제사장이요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금 우리가 깊이 생각할 때, 주님의 그 보혈이 우리의 영혼을 적셔올 때, 예수님의 거룩하심이 우리의 죄와 허물의 옷을 벗기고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